자, 이번에는 뭐 무시동 시스템 부분이에요. 근데 고객님은 이번에 썬루프 있어요. 썬루프 있는 차량이고, 이 썬루프 차량 같은 경우 무시동 시스템 할 때 썬루프도 같이 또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진행할 수 있는 추가적인 부분이 있고요. 이 썬루프 같은 경우도 있는데, 자, 지금은 <clears throat> 9인승의 레일 개조가 고객님이 되신 차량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은 좀 앞으로 밀어놨고요. 왼쪽은 뒤로 이제 어느 정도 포지션에 이제 주행 포지션으로 와 있어요. 후석에서 생활하다 보면은 이 창문을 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창문을 열고 닫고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무시동으로 해서 그동안에 저희도 많이 하고 있는 건데, 그 타입은 이제 4세대나 이제 3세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타입을 하는데, 자, 이쪽에 이제 버튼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 버튼으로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저기 버튼인데 누르진 않았는데 버튼에 불이 들어왔어요. 이 버튼을 양쪽으로 만든 게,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 버튼을 그냥 누르면 편하잖아요. 저쪽까지 가서 여기 창문 하는 것보다. 그래서 오른쪽 양쪽 대칭으로 만들어 놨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창문하고 썬루프를 사용할 수 있어요. 썬루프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창문하고 썬루프를 사용할 때 창문도 무시동으로 이렇게 커튼이 있어서 좀 열어놓고 창문을 이렇게 사용하면 창문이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창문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 버튼을 누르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닫는 버튼도 저 앞에 있는데 뒤쪽으로 좀 당겨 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누르면 슬라이딩 도어를 쉽게 열고선 나가고 들어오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놨고, 이 무시동 창문 활성화 버튼은 일정 시간 지나면 알아서 꺼지기 때문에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따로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썬루프도 이렇게 해서 열면 시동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썬루프 작동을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시동 창문과 그리고 썬루프 있는 차량은 썬루프까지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고객님이 좀 사용하기 편하게 이쪽이랑 양쪽 두 개, 그리고 누르고 잠깐 잊어도 이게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면 꺼지게 이렇게 해서 무시동 창문 버튼, 슬라이딩 도어, 열림 닫힘 버튼이 이쪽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트렁크 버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게 원래 만들어져 있었어요. 요거는 뭐냐면 실내 트렁크 버튼이에요. 누르면 트렁크가 닫혀요. 트렁크가 닫히는데, 오, 어두워라. 자, 트렁크가 닫혔어요. 트렁크가 닫혔고, 문을 좀 열어놓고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트렁크가 닫힌 상태에서 자, 이 차 문을 한번 잠가 볼게요. 켜고 하면 되겠다. 자, 이렇게 있는데 트렁크 문이 닫힌 상태에서 저쪽에 보시면 문이 지금 현재는 바깥에가 문이 잠금이 안 돼 있어요. 잠금 같은 경우에는 도어 락 버튼이라고 해가지고 이쪽에 만들어 놨습니다. 도어 락 버튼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고객님이 이제 맞춰 주신 거, 원래 락 버튼은 저희가 위에 있어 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요 락 버튼을 누르면 저기 잠겨요. 자, 이렇게 잠겼어요. 그러면 바깥에서 문을 열 수가 없거든요. 잠겼으니까 전체적으로 다 잠긴 거거든요. 그래서 도어 잠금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열 수가 없는데, 도어 열림 버튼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열림 버튼을 어딘가에 지정을 해 놓으면 그걸 누르고 다시 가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은 오른쪽에 있을 거고, 어떤 분은 왼쪽에 있을 거고, 어떤 분은 트렁크 쪽에 있을 건데, 열림 버튼을 예를 들어서 한쪽에다 막 버튼을 다 몰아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몰아드려도 돼요. 다 몰아드려도 되는데, 이게 동선이 이제 가서 다시 와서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그런 동선이기 때문에 사용성에 있어서 그동안에 이렇게 이제 했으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하겠다라고 해서 만들어지는 이런 시스템들이고요. 키 없이 지금 이쪽에서는 도어 열림 버튼을 여기다 만들었잖아요. 열림 닫힘 버튼을. 자, 이렇게 누르면 이 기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 스위치의 기능이 그냥 열고 닫는 게 아니라 문이 잠겼어도 실내에서는 열고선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있단 말이죠. 근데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문이 잠겨 있어도 저 기능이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닫아 주시고, 지금은 문이 이제 한번 열면은 전체적으로 열렸기 때문에 나가서 문을 닫아도 잠기진 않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다시 잠금 버튼으로 잠가 볼게요. 문을 이렇게 해서 잠갔어요. 그러면 열리진 않는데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원래 만들어져 있던 거 백날 눌러도 잠겨 있을 때는 작동을 안 해요. 보통 다 그럴 거예요. 근데 이 시스템에 이제 슬라이딩도, 트렁크, 실내 트렁크 버튼 원래 저희도 여기다 만드는데 여기 원래 하나 있어서 고객님 요청에 따라서 이쪽에다 바꿔놨어요. 이 버튼은 문을 열면 잠김이 풀리면서 열립니다. 그러니까 키를 주머니에서 매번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주머니에서 찾을 필요 없이 이렇게 해서 버튼이 실내에서 모두 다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하나하나 시스템으로 인해서 좀 더 사용하기가 편하고 작동하기가 편하고 그런 건데, 요런 거를 보면은 실용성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런 거에 있어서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시동 시스템, 그리고 무시동 창문, 트렁크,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해서 시스템이 묶어져 있고요. 선루프 있는 차량은 옵션으로 추가가 되고요. 창문 업다운 스위치도 원래 옵션으로 장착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스템 부분 작업이 끝났습니다.